안녕하세요. 울 박물관 친구들 반갑습니다. 네, 오늘은 울 친구들과 재활용 박물관에 대해서 큐레이터가 돼보는데요. 첫 장부터 검색하는 장면 나오죠. 중학교, 고등학교에서도 영어 지문에도 많이 나오는데요. 교과서에서도 많이 다루는 재활용은 어, 큰 지식이거든요. 중요하니까 우리 친구들 찾아봤으면 합니다. 네, 첫 장에 보면 재활용과 관련된 이미지들을 보고 연관된 단어들을 밑에 적어보는 거예요. 스텝 원은 플라스틱 종류로 연관돼서 생각나는 단어들을 선생님이 적어봤어요. 플라스틱 그릇과 비닐 종류가 생각이 났는데 스텝 투에서는 버리는 물건으로 가방 만드는 것을 봤는데요. 자, 무엇으로 만들 수 있는지 등 어, 연관된 것을 써봅시다. 그리고 이제 시장 갈 때는 일회용 봉투 사용이 금지되어서 많은 가방 이제 들고 다녀야 되잖아요. 이런 것도 생각나는 거 적으면 되고요. 그 다음에 스텝 삼, 사에서는 다 마신 그 물병들 숨어있는 물건으로 변신할 수 있죠. 무엇으로 변할 수 있을까요? 예, 꽃병도 되고 또 무엇도 만들 수 있을까 한번 연관된 것들을 어, 써보기도 하고 그림도 그려봐도 좋습니다. 스텝 파이브는 중요한 표시죠. 무엇을 의미하는지 한번 찾아볼래요? 오늘도 큐 하면 잠시 멈춤 눌러놓고 활동하면 됩니다. 큐. 네, 두 번째 페이지에 보면 작은 캔 하나가 완전히 썩는데 몇 년이 걸린다고요? 와우, 세상에 오백 년 이상 걸린다고 하네요. 그래서 재활용으로 반드시 분류해서 버려야 되겠죠. 음식물 쓰레기도 재활용을 할 수 있다고 하는데요. 화살표에 써 있는 과정과 아래 설명을 어, 소리내서 한번 읽어볼까요? 네, 시작! 음식물 쓰레기, 발효, 건조, 거름 이렇게 화살표 되어 있네요. 그 밑에 것도 같이 읽어볼게요. 시작! 가정용 퇴비와 발효용기에 음식물 쓰레기와 미생물 발효제를 넣어 퇴비 원료를 만들 수 있고 퇴비와 발효 용기를 사용해 썩은 냄새가 나지 않게 해 음식물 쓰레기를 손쉽게 처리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주말 농장이나 텃밭, 정원에 유용한 거름으로 사용 가능하, 사용 가능하다고 합니다. <laughs> 네, 음식물 쓰레기를 이렇게 어, 사용할 수 있다고 하는 거 관련된 것들을 알았네요. 좋아요. 우리 친구들 옆에 보면 재활용 표시 종류별 구분할 수 있을까요? 네, 네 가지 있죠? 예, 네 가지 색깔 한번 칠해보고 분류를 한번 적어봅시다. 큐!
네, 이번에는 세 번째 쪽에 보면 재활용 공장과 가게에서 지구를 생각하는 그린 올림픽에 대해서 알게 된 것을 뒷장이나 노트에 요약해서 써보도록 해요. 기억에 많이 남게 해서 배경 지식으로 가져봅시다. 짧은 글쓰기를 통해 낱말 뜻도 찾아보고 하면 더 좋겠죠. 재활용 가게에서 본 물건들이 무엇으로 만들어졌는지 그림을 그리거나 써보거나 또 커피 찌꺼기 이용법이 많이 있답니다. 커피 전문점 가면 예, 무료로 나눠주기도 하죠. 네, 쌤 집에도 신발장이 있답니다. 왜 나눠, 왜 넣어놨게요? 네, 잘 말려서 여러 용도로 쓸 수 있는 것을 적어볼게요. 적어봅시다. 큐. 네, 네 번째는 친환경 도시 브라질의 쿠리치바 사람들이 환경운동에 많은 노력을 한다고 그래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도 친환경 플라스틱이 무엇인지, 쓰레기의 수명이 얼마나 긴지 책의 내용을 지식으로 남을 수 있게 정리 한번 해봅시다. 큐. 네, 마지막 페이지는 음, 후기를 한번 써보세요. 어, 생각나는 단어를 메모에도 적어보고 어, 느낀 점과 그 내용을 써보는데요. 귀한 자료들이 될 것 같아요. 그쵸? 우리 친구들 열심히 해보고요. 아, 그 전에 페이지 세계의 재활용 건물도 있죠. 책에서 생생특별 전시실 이것도 찾아보고요. 펼쳐보는 박물관을 찾아봐서 기억에 남는 것들을 지도에 어, 쓰거나 아니면 포스트잇에 그려서 붙여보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아니면 글자를 써서 어떤 것이 있는지 기억에 남게 하면 좋겠습니다. 우리 친구들 활동 열심히 해봐요. 화이팅!